그래서 주변에 저는 얘기를 했어요. 여러 명한테 얘기를 했는데 다들 물어보는 게 딱 세 가지였어요.
어, 어, 음, 음,
효과가 좋으냐, 많이 아프냐, 위험하지 않냐.
어, 어. 위험하지 않냐?
아, 이게 세 가지였어요.
그러니까 위험하다는 게 사람들이 이제 그 한 두 가지 정도 갖고 제일 많이 물어봐요. 뭐냐면 마취에 대한 위험성. 제가 옛날에 있던 직장에서부터 해서 제가 이제 개업하고 있을 때까지 해서 마취 사고를 본 적이 없어요, 사실.
어,
뭐 약도 좋아졌고, 그다음에 뭐 대응하는 이런 것도 크게 문제될 건 없고, 그다음에 이제 고객님들이 제일 저한테 많이 물어보는 게 뭐냐면, 그거 하다 장기 뚫리지 않냐, 어?
아, 본 적 있어요.
큰일 나지 않냐, 뭐 장천공 되지 않냐, 이렇게 되는데, 고객님도 아시겠지만 근조직이라는 게 상당히 질겨요.
그런 질문 이런 거. 네, 그쵸.
아니, 우리 고기, 소고기 보면 알죠. 그래서 그걸 뚫는 게 쉽지는 않고, 만든 사람 못 봤는데 그런 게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저는 진짜 그 사람이 막 모르겠어요. 죽도록 미워서 어떻게 <laughs> 막 그래도 쉽지 않을 것 같아.
아, 일부러?
너 내가 정말 <laughs> 아니에요.
<laughs> 혹시 제가 미우시거나 그러시진 않으시죠? <laughs>
그래도 못한대. 그래도 못한다니까요. <laughs> 그래도 못해. <laughs> 라인 크리에이터. 수술의 위중도, 상태의 위중도 그러면 그러니까 피부로부터 깊이 들어갔을 때가 굉장히 위험하다 그러죠. 예를 들어서 장에 1cm 빵꾸 났어.
음,
응급실 가야 돼. 근데 피부에서 20cm, 10cm 찢어졌어. 물론 겁이 나겠지만, 야, 빨리 꼬매야겠다.
네, 꼬매면 되죠.
지방흡입은 피부 바로 밑에서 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겨도 크게 생기진 않아요, 사실은. 물론 이제 레이저나 어떤 그런 기계들과 다르게 수술은 수술하는 사람이 상당히 중요하긴 해요. 그래서 네.
테크닉. 네.
그래서 고기만 왔다 갔다 잘하면 크게 문제 생길 건 없다고 생각해요.